점프, 던지기, 스페이스, 뛰기, 쉬프트, 라이터? 담배 피니? 근데 왜 이런 데 있는 거야 얘는? 무슨 생쥐야? 넘어질라 한다. 와, 리얼리티 봐. 대박. 응? 뭐 있다. 아까 그 아줌마 모티브로 만든 무슨 유리상. 꺼져! 뭐지? 깨졌어. 흐아! 이건 무거워서 못 들어. 또또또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또또. 여기로 올라가는 거다. 하! 하! 아, 잡기를 해야 되구나. 휴지다. 아빠, 제가 휴지 갖고 왔어요. 아빠, 뭐야! 뭐야! 누가 자살했어! 엄마! 아빠, 아빠 잘 있어요. 저 갈게요. <laughs> 본의 아니게 아버지를 잃은 노랑우비는 하야! 아! 여기서 이쪽으로! 아! 개빡치네! 삐! 뭐야? 뭐야 이거? 깜짝이야 이씨. 나 이거 내가 이길 줄 알았어. 내가 손으로 제압할 줄 알았어. 내가 지네. 일로와. 일로와. 와봐. 와봐 이씨. 야, 와봐. <laughs> 와봐. 어? 왜? 왜? 뭐다? 간다. 깜짝이야. 아! 쌍! 야! 꺼져! 나 먹으면 배탈 남! 나 먹으면 배탈 남! 야, 제발! 오이! 어우씨. 길을 알려주는데? 친구인가? 삼가가, 오.
<laughs> 겁이 엄청 많으시다. 저 겁 없어요. 깜짝이야. 오씨. 아빠, 휴지 가져왔어요. 아니, 씨, 나 휴지로 테스트 했는데. 도도도도도도도도. 하야! 아니!
I believe I can fly.
가속도가 필요한가 보다, 이거. 응? 여기서 뭐해? 여기 숨어 있어야 되나? 어? <laughs> 안 왔어, 안 왔어. 방금 안 왔어. 이거 봐. <laughs> 미안, 미안. 던질 수도 있네. 삼각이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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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와? 이게 안 잡아줘. 구석에 있어가지고. 일로와! 일로와! 진짜! 이게 아닌가? 이걸 밀어볼까? 된다. 오씨! 웃기지 마! 뭘, 씨. 자꾸 자살하래. 웃기지 마. 해볼까? <laughs> 여기서 할 일은 끝나. 맞네. 삼각이 이쪽 있다. 야, 너 달리기 개빠르네? 사랑해. 이쁘다. 이쁜 우리 삼각이. 밑에 내려가. <laughs> 미친. 미안해. <laughs> 야, 차. 아, 진짜. 아, 그래. 아, 씨.
말 좀 하려면 뒤지네? 아, 계열받아. 아우, 씨. 저기요, 다이어트가 시급해 보이는데? <laughs> 저기, 눈빛이 영.
난 너의 당근을 훔치러 왔다, 애송이. 넌 그동안 당근을 너무 많이 먹었어. 다이어트가 필요한 거야. 난 구원을 해주러 온 요정이다. 멍청한 녀석.
도. 어? 삼각아! 너 따라갔다가 나 조졌다! 막힌 길. 와, 기침하는 거 봐. 리얼리티 갑이다. 잠깐만. 이거, 얘 위로 떨어져갖고 얘 기절시키는 거 아니야? 핫! 이게 아닌가? 어? 휴지. 이걸로 혼자만의 그런 시간을 갖게 한 다음에 그 틈에 나는 가는 거지. 쟤는 야동 보라고 하고. 아니야. 그럴 거면은 좀 자극적인 걸 놔야지. 휴지를 놓으면 비누. 형, 내가 비누 줄게. 내가 비누. <laughs> 열쇠다. 잠깐만. 나 봤다. 돼지. 팔 짧은 돼지. 팔 짧은 돼지. <laughs> 몰라? 이걸?
팔 짧은 돼지. 멍청이. 빡빡이.